이거는 또 제가 이틀 전에 낸 노래 하려고 하는데 신파의 왕이라고. <laughs> 신파의 왕. 원래 왕은 남자잖아요, 그죠? 여왕이라고 하잖아요, 그죠? 근데 그냥 여왕으로 하기 싫어서 왕으로 해봤어요. <laughs> 이게 원래 밴드 버전 아닌데 한번 바꿔서요.
오.
<laughs> 아이, 감사해요. 할게요. 눈 뜨자마자 피우는 담배, 들이키는 술, 아이 찬 땅바닥이 내 방과 같다. 나의 지갑엔 영수증 몇 장, 젠장 또 배고프다. 언제쯤 이 땅을 나 떠날까. 이 노래는 어떻게 끝날까. 결국엔 죽는데도 노래는 불러본다. 자했다 받아라 내 영혼이다. 기타의 원시. <laughs> 눈 뜨자마자 뱉었던 눈물, 힘찬 울음, 안에 탯줄을 끄는 차가운 가위. 내일의 주인공은 내가 아닌 거 알아. 태어나자마자 짊어진 마음. 이 노래는 어떻게 끝날까. 결국엔 죽는데도 노래는 불러본다. 자했다 바다라 내 영혼이다. 자했다 바다라 내 영혼이다. 아, 자했다 바다라 내 영혼이다. 감사합니다. 약간 밴드 버전, <laughs> 밴드 버전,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